네, 강프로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삼월 이십육일 날, 이번 주 화요일이죠. 화요일 날 고점을 찍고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많이 올랐으니까. 많이 오른 건 왜 그래요? 앞으로 좋을 부분이니까. 앞으로 좋을 부분은 뭐예요? 앞으로 좋을 부분인데 가격이 먼저 반영했으니까. 그럼 뭐예요? 실적이 올라오는 부분하고 가격하고의 괴리가 생기죠. 그런 것 때문에 조정을 받는 겁니다. 앞으로 에이치엘비는 실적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모든 주식은요, 실적이 좋아져서 올라가는 거지 지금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실적이 좋잖아요. 그러면 주가는 이미 다 올라와 있어요. 근데 에이치엘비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아직까지 적자니까. 올라가는 모든 주식은 고평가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에이치엘비가 이번에 십이월 달부터 상승세를 나타내기 시작했는데 그 상승세를 나타내는 구간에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보자고요. 상승을 나타내는 구간에서 우리가 어, 삼만 원이었거든요. 이때 우리가 싸다고 봐야 되나요? 아니요. 적자 기업인데 그때 당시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삼조 원대였어요. 삼, 삼에서 사조 원대 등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그때도 비싸고 지금도 비싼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 뭐 valuation을 따진다? 그리고 이건 제약주라서 너무 극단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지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 볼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보세요. 하이닉스 최근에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이십삼 년도 실적이 어때요? 적자예요. 칠조 칠천억. 분기당 이조 가까운 적자를 낸 거예요. 일 년에 네 번 실적 발표를 하는데 어, 삼 개월에 한 번씩 이조 원 가까운 적자를 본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올라갔다. 왜? 먼저 반영했으니까 주가는 선반영한다. 이게 주식시장의 시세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는 어떤 것 때문인가요? 지금 올라가는 이유가 시세 원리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 이유에 대해서 이유를 봐야 되잖아요. 일단 주가가 올랐으니까 올라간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걸 되게 직관적으로 표현한다고 어떤 멍청한 애들이 수급이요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수급은 너무 당연한 거고요. 당연히 돈이 몰리니까 주가가 올라가지. 이건 그냥 당연한 거고요. 이게 아니라 뭐냐면 잘 들으셔야, 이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좋아질 내용, 그게 뭐예요? 리보세라닙 그리고 캄렐리주맙, 이게 뭐가, 뭐가 되고 있어요? 에프디에이 판매허가 신청 들어가 있다. 이거 그냥 확보, 어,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시세가 나왔으니까. 안 되면 어떻게 돼요? 폭락 나온다. 근데 지금 어때요? 폭락이 나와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많이 빠진 것 같죠? 그쵸? 근데 제가 삼 단으로 이 신고가 만들 때부터 보겠습니다. 주가가 보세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동안 삼백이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강남의 아파트 두 배 올라가면 와 말도 안 돼 너무 비싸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근데 주가가 강남 아파트 아파트보다 비싼 게, 아, 물론 한 채, 한 채지만 강남 아파트보다 비싼 게, 그쵸? 시가총액 삼 조부터 떴으니까 삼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그러면 당연히 조정받는 거 맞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가 확인하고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주식시장에서 시세가 나오는 원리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셨죠. 그쵸? 만약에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처음부터 돌려서 다시 이 구간까지 다시 보시면 되고, 지금부터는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인증은 요즘에 하도 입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인증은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월 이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예요. 삼 개월 걸렸죠. 그 기간 동안에 내 계좌 수익률은 백십칠 퍼센트입니다. 백십칠 퍼센트, 두 배가 넘었어요. 자, 계좌 수익은 손실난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손실난 부분을 포함시켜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다는 건 무슨 이야기가 됩니까? 어, 두 배가 넘었다. 뭐, 뭐, 일단 뭐, 뭐 깊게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근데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가격에 대한 부분을 이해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걸 이야기를 드리고자 함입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한 가지입니다. 이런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내용은 뭐예요? 가격에 대해서 파악해야 된다. 그러려면 뭘 해야 돼요? 종목 관련돼서 제가 어떤 종목을 공략했는지 보셔야 되죠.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언제 매수했나요? 돌파 구간. 싸게 사지 않았다. 내가 싸게 잘 사서 돈을 벌고 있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과정에서 타점을 잘 잡았기 때문이다. 타점을 잘 잡았을 때 어때요? 상한가, 상한가, 그 다음날 매도 칠십사 점 팔 퍼센트. 싸게 잡았나요? 아니요. 운이 좋다고요? 맞아요. 운이 좋은 건 맞습니다. 이 정도까지 시세가 나오는 건 운이에요. 근데 시세가 시작되는 그 시작점은 모두 동일합니다. 지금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에이치엘비에 대해서도 내용 한번 보면 어떻습니까? 매수, 매도. 일월 달입니다. 근데 십이월 달에 신고가 확인하고 들어갔다는 거죠. 몇 프로? 삼십일 퍼센트. 며칠? 하나, 둘, 셋, 넷, 사 일 걸렸습니다. 모든 종목은 시간을 줄여야 돼요. 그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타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 이게 오늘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핵심 내용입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셨으면 정말 좋겠고요. 무엇보다 어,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동진쎄미켐, 유진테크, 에스케이 이터닉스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에스케이 이터닉스는 상한가가 그냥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바람에 체결이 안 됐어요. 이거 제가 장 시작 전에 다 나간 종목이거든요. 근데 다 시장가예요. 시가에 체결시키겠다는 겁니다. 근데 에이치엘비는 제가 어떻게 됐습니까? 매수, 매도 삼십일 퍼센트, 그리고 이월달 매수, 삼월달에 다시 매도해서 쭉 올려보면 내용 보세요. 십팔 퍼센트 그리고 십삼 퍼센트 어저께 매도한 거예요. 왜? 내려갔으니까 고가에 잡을 수 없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에이치엘비 타점을 비롯해서 이거 제가 또 잡을 겁니다. 여기 보세요. 제가 매도한 가격보다 더 높게 사잖아요. 이 가격도 제가 다 보여드리고 육만 삼천백 원에 팔고 팔만 원에 다시 사요. 못 먹을 건 버리자는 겁니다. 그래야 심리를 안정시킬 수 있고 우리가 시간을 어, 시간상 조금 더 우위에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모두 다 동일하다. 뭐 지금 뭐 장중에 약간씩 뭐 조정의 흐름이 나오는데 뭐 동진쎄미켐이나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고가 대비해서 내려도 아직까지 상승 중이다. 내리기 전까지는 팔지 않는다. 그렇죠? 올라가는 구간에서 내가 계속해서 매수 기조를 이어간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류의 종목을 하는지 다 보셨죠? 에이치엘비도 보여드렸고 뭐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거, 그쵸? 칠십오 퍼센트 수익 여기 정확하게 찍혀 나오죠? 삼 일 걸렸습니다. 그리고 뭐 네페스, 아크 다 반도체예요. 삼십이 퍼센트, 그쵸? 그리고 에이치엘비를 보시는 분들이니까 알테오젠, 알테오젠도 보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하죠. 올라가는 주식이 주도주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한 종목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다. 무료로 할 때 와서 배워라. 그쵸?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 요게 필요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시세가 진행되는 원리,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쵸? 그 타점에 대한 부분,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왜 올라가는지까지 이야기를 드렸어요. 왜 올라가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앞으로 에프디에이에서 판매허가 신청이 나오면 미국 직판 바로 들어가고요. 바로 직판 들어갔을 때는 실적으로 바로 이 전환이 됩니다. 그런 부분을 주가가 먼저 가는 거예요. 그럼 에이치엘비는 왜 올라요? 앞으로 실적이 전환될 때까지 올라간다. 실적 전환되면 그때부터는 어려워질 수 있어요. 왜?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생기거든요. 그 기대치를 달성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결과가 나와봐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쵸? 만약에 실적이 기대치를 미치지 못한다. 그때는 급락해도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지금은 실적이 나와요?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올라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실적 좋은 놈을 쫓아다닌다고 한들 돈을 무조건 벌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 가격에 대해서 중요하다는 거고, 주도주는 올라가는 쪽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타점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된다. 그쵸? 자, 그러면 이 내용을 지금 상황, 그쵸? 지금 상황에 대입해서 보면 지금 강한 종목이, 이렇게 강한 종목이 사월달, 오월달에 시장 주도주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답이에요. 그쵸? 이게 유일한 답이고, 그 내용을 이해할 수 있게 제가 어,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반드시 이해하시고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